여보세요? 음. 아, 아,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. 걔가 너 좋아하는 거 같다니까? 아니야. 시간을 끌면 안 되고, 일단 너가 그냥 먼저 고백을 하는 거 어때? 아니, 걔 백 퍼센트 좋아해. 백 퍼센트. 백 퍼센트임. 야, 그러다 걔가 다른 여자애 좋아하면 어떡해. 그 사이에. 원래 타이밍이란 말이야? 그 사이에? 야, 야. 내가 도와줄게. 고백하는 거 내가 도와줄게. 사실, 언제 할래? 오케이. 만나서 얘기합시다.